엄마랑 아빠는 서로 다른 집에서 지내는 게 더 행복할 것 같아. 하지만 부모로서 너를 돌보고 사랑하는 건 항상 똑같아 라고 얘기해 주시거나, 엄마 집, 아빠 집 둘 다 너 집이고 두 군데 다 너를 기다리고 있어 라는 등의 표현으로 설명을 해주면서 변함없는 부모로서의 애정을 약속해 주는 게 좋겠습니다. 네, 이혼을 정말 하고 싶은데도 내 아이를 위해서 이혼을 미루고 또 참는 케이스들을 주변에서 많이 보는데요. 이렇게 내 아이를 위해서 이혼을 하지 않고 오히려 매일 부부싸움하는 모습을 노출해서 아이에게 오히려 더 큰 상처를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. 오늘은 이혼을 하는 과정 속에서 가급적 내 아이가 상처받지 않게 이혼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저는 그동안 다수 건의 이혼 소송들을 대리하다 보니까 여러 방식으로 그 자녀분들을 만나서 이혼 과정에 대한 얘기를 들을 수가 있었는데요. 한 번은 제 의뢰인이었던 분이 이제 5살 정도의 딸아이 아빠셨어요. 근데 딸 면접 교섭을 마치고 전 부인 집에 아이를 데려다 주는 길에 딸이 아빠한테 근데 아빠 왜 내 친구 준영이네 엄마는 준영이 아빠랑 같은 집에 살아? 라고 부러운 듯이 물어봐서 속으로 아빠가 많이 울었다는 얘기를 해준 적이 있어요. 또 부모님의 이혼 과정에서 진술서를 쓰러 오신 성년 자녀분이 있었는데요. 엄마랑 아버지 두 사람이 이혼 과정에서 정말 밑바닥까지 보이면서 싸우는 모습을 보고 나는 그냥 비혼주의자가 됐다. 적어도 결혼을 하더라도 최소한 아이는 안 낳겠다 라고 다짐을 한 분도 봤어요. 반면에 엄마가 나 때문에 이혼을 안 하고 참아서 그 모습이 나한테 오히려 죄책감이 됐다. 제발 더는 참지 말고 아빠랑 이혼하셨으면 좋겠다 라는 얘기를 한 분도 있었고요. 한편 막상 내가 결혼해서 아이까지 낳아보니까 나보다 어떻게 보면 더 소중한 아이를 생각해서라면 이제 부부 불화가 있어도 참고 사는 게 낫지 이혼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한참 어릴 때 완전 칼같이 아빠랑 이혼한 우리 엄마는 나를 별로 사랑하지 않았던 것 같다. 그래서 오히려 어렸을 때는 부모님 이혼한 게 괜찮은 것 같았는데 다 크고 나니까 그게 상처가 많이 돼서 정신과 상담 치료를 받고 있다라는 얘기도 들었어요. 사실 결혼하면서 싸우지 않는 부부가 어디 있을까요? 하지만 반복되고 또 잦은 부모님의 다툼은 아이에게 너무나 큰 상처가 되고, 나아가 이혼으로 헤어지는 과정은 더더욱 자녀에게 큰 마음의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굉장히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접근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게 돼요. 제가 공통적으로 느꼈던 바는 어쨌든 아이들이 아무리 나이가 어려도 엄마 아빠가 이혼한다, 이혼 과정 중에 있다라는 것은 최소한 다 느끼고 알게 된다는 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가 좀 연령이 어리다고 하더라도 최대한 솔직하게 그 과정을 설명해주고 또 이해를 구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었어요. 이제 아이의 나이에 맞는 언어로 이혼의 이유나 그 과정을 설명하되 이제 불필요한 세부 사정, 배우자의 잘못 이런 것들은 굳이 말하지 않는 것이 중요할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아, 아빠가 나빠. 아, 엄마 때문에 이렇게 됐어. 이런 말은 금물이죠. 또 이혼 소송 중에 그리고 이혼 소송이 완료되고 나서도 일관된 양육 환경을 유지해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아이가 생활 패턴, 예를 들어서 학교에 다니거나 친구들 만나거나 또 취미활동 등을 함에 있어서 최대한 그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중요한데요. 부모 중 특히 한 명이 사라졌다 이런 느낌을 받지 않도록 정기적으로 만나고 또 편하게 연락할 수 있는 시간을 정해주는 게 좋겠습니다. 또한 아이들에게도 최대한 자기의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도 필요해요. 이혼이라는 과정을 쉬쉬하고 또 이제 금기어처럼 다룰 게 아니라 솔직하게 충분히 설명하고 종종 이 얘기에 대해서 대화를 하되, 만약 아이가 화내거나 우는 경우가 있더라도 아, 네 마음은 이해돼 라고 하면서 받아주는 게 중요합니다. 아이가 엄마와 아빠가 이혼하는 게 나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어떠한 죄책감을 갖지 않도록 최대한 상담이나 또래 지원 그룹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전문적인 도움을 받도록 하는 것도 큰 힘이 될 거예요. 또한 아이에게 엄마 아빠가 헤어져도 부모 역할은 끝나지 않는다 라는 메시지를 꾸준하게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예를 들어서 아이 연령이 좀 어리다면 엄마랑 아빠는 서로 다른 집에서 지내는 게 더 행복할 것 같아. 하지만 부모로서 너를 돌보고 사랑하는 건 항상 똑같아 라고 얘기해 주시거나, 엄마 집, 아빠 집 둘 다 너 집이고 두 군데 다 너를 기다리고 있어 라는 등의 표현으로 설명을 해주면서 변함없는 부모로서의 애정을 약속해 주는 게 좋겠습니다. 특히 이혼 소송 과정에서 가사조사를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 경우에 미성년 자녀의 상담조사를 할 수밖에 없게 되는데요. 그 과정에서 이제 가사조사관님이 최대한 아이에 대한 배려를 해주시기는 하지만 어찌되었건 아이에게 상처가 될 수 있고 또 아이 입장에서는 내가 아빠한테 유리한 답을 했나? 또는 엄마한테 상처 주는 그런 답을 했나? 이런 어떤 죄책감을 느끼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그 전후 과정에서 이 절차의 의미와 과정을 잘 설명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. 또 가끔 이혼 소송에서 자녀의 진술서나 증언을 이제 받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. 이런 경우 역시 마찬가지겠죠. 좀 슬펐던 케이스는 이제 이혼 소송에서 아빠가 아이를 설득해서 이제 엄마의 귀책 사유, 잘못들을 기재한 진술서, 아이 진술서를 제출한 적이 있는데요. 그러자 엄마 쪽에서 이혼 소송에서 불리할 수 있다고 느꼈는지 그 아이를 다그쳐서 몇 달 후에 같은 아이가 아빠를 비방하는 취지의 진술서를 써서 이제 소송에 제출된 적이 있었습니다. 그 과정에서 아이는 마음을 참 많이 다쳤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됐죠. 이혼은 분명히 아이에게 큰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부모가 이혼했다고 해서 그 아이들이 모두 불행해지는 것은 당연히 아니죠. 최근 이혼 과정의 수가 굉장히 많이 늘고 있는데요. 이혼 과정이 진행됨에 따라 혹은 그 이후에도 자녀들을 위해서 최대한 상처받지 않게 진행하는 것이 정말 중요할 것이고요. 그 방법을 저도 끊임없이 함께 고민하겠습니다.